포항시는 삼십일 일 흥해특별재생사업의 하나로 건립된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이강덕 포항시장을 비롯해 백인규 포항시의회 의장, 지역시도의원, 유관기관 및 자생단체장, 지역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흥해복합커뮤니티센터 준공과 개관을 축하했습니다. 개관식은 팝페라 가수의 공연을 시작으로 그동안의 사업 추진에 대한 경과보고, 기념사, 축사, 유공자 표창, 개관 기념 퍼포먼스, 시설 라운딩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흥해 복합 커뮤니티센터는 지난 이천십칠 년 포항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흥해 지역 재건을 위한 흥해특별재생사업의 하나로 이천십구 년 삼월 문화체육관광부 생활 에스오씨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돼 총 백육십억 원의 사업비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연면적 사천팔백십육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수영장, 탁구장, 문화센터, 작은 도서관, 다함께 돌봄센터, 체력단련실, 다목적 체육관 등이 있으며 지난 이천이십일 년 착공에 들어가 올해 이월 준공해 팔월과 구월 시범 운영을 거쳐 시월부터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 흥해 복합 커뮤니티 센터는 이천십칠 년도에 흥해가 지진으로 큰 피해를 받습니다. 그 피해를 조속히 복구하고 지역경제를 살리는 그런 입장에서 세우게 됐습니다. 이게 수영장과 여러 가지 주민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 또 도서관이나, 어, 그런 다함께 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함께 들어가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함께 소통하고 함께 체육활동을 하면서 이 지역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불러일으키기 위함입니다.
특히 흥해 복합 커뮤니티센터는 내년부터 수영 강습과 요가, 문화강좌, 독서 프로그램 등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으로 수영장 등 체육시설뿐만 아니라 지역의 새로운 소통과 화합의 복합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흥해 복합 커뮤니티센터가 흥해 지역의 지진을 떨치고 새롭게 도약하는 출발점이 돼 침체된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고 체육, 문화생활의 거점 시설로 활용돼 주민 삶의 질을 높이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